성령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부흥의 파도가 밀려옵니다. 5명의 목회자가 전하는 강력한 부흥의 메시지. 극동방송 온라인 부흥회 리바이벌. 다시 살아나리라. 온라인 부흥회 리바이벌, 그 첫 번째 주제는 부활 그리고 부흥입니다. 다섯째 날 강사는 신흥교회 정용달 목사님입니다. 정용달 목사님은 고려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풀러신학대학원 목회학 박사를 수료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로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는 주제의 메시지입니다.
마시옵소서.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넉넉히 이기느니라 라는 주제의 메시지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이 땅을 살면서 혹 마지막 인사를 할 게 있다면 저는 승리하라고 하는 이 말이 굉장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신앙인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승리하며 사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인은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신앙 때문에 결국은 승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은 어떤 상황이든지 결국은 이기는 사람이에요. 마귀가 싸움을 걸어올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영적 전쟁을 벌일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싸움이 치열해서 힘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마귀는 절대로 신앙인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사단을 이기신 분이에요.
사망으로 다가온 예수님을 십자가 자리로까지 끌고 갔던 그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들이기 때문에 제 아무리 마귀가 대단한 권세를 가지고 대단한 계획을 가지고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그 싸움의 결론은 믿음 가진 신앙인의 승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여러분 우리가 꼭 붙들고 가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지금 형편이 어떤 상황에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꼭 붙들고 선포할 것은 우리는 이긴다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깁니다. 성도들은 이깁니다. 믿음을 가진 주의 백성들은 반드시 이깁니다. 죄의 본성 대단하죠. 얼마나 우리를 끈질기게 물고 늘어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 또 졌습니다. 하나님 또 무너졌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하나님 내가 얼마나 이기심이 많은지요. 내가 얼마나 교만한지요. 그래서 그 죄의 본성 때문에 또 무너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가진 신앙은요, 그 본성을 뛰어넘는 거예요. 자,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믿으십니까? 이게 우리 신앙 고백이에요. 우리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이미 못 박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온전하지 않아서 조금 비틀거릴 수는 있다고요. 그러나 결국 우리는 죄의 본성을 이깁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을 이깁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 그 신앙 때문에 세상에 여러 가지 흐름들이 있습니다. 여러 상황이 있습니다. 여러 가치가 있습니다. 세상에 있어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아름다운 것들이 있습니다. 대단해 보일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그것 때문에 내 마음이 미혹될 수도 있어요. 너무나 엄청난 보이기 때문에, 너무나 크게 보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빼앗길 때도 있다고요. 그런데 아무리 절대적인 것, 아무리 커 보이는 것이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신앙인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것으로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세상은 신앙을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우리의 믿음은 바로 이 믿음이에요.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주님을 믿는 믿음이기 때문에 성도는 결국 그 신앙으로 이기는 거예요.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 믿음은, 우리 신앙은 세상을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은 또한 사단 마귀가 아무리 대단하고 아무리 견고하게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사단 마귀의 주특기는 가라지를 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 절대로 호락호락하게, 그저 평화롭게, 그저 은혜롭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할 수 있으면 크고 작은 일들을 통해서 자꾸만 분열시키고 자꾸만 마음을 나누게 하고, 예. 그래서 좀 흔들어 보려고, 한번 그 교회 공동체를 한번 깨트려 보려고, 얼마나 교활한지 몰라요, 여러분. 가장 강력한 공격을 펼치려고 애를 씁니다. 근데 여러분, 마귀가 아무리 공격한다고 할지라도 말씀드렸죠? 그 마귀, 그 사단 마귀의 권세를 우리 주님 이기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앞세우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 그 교활하고 그 독한 마귀의 권세를 우리가 이기는 것이죠. 근데 오늘 읽었던 말씀을 보니까 한 5가지의 질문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좀 수사적인 그런 질문. 네. 31절을 보니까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그리고 32절에 어찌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33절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겠으며, 34절에 누가 정죄하겠으며, 35절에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겠느냐. 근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수사적인 질문은 무슨 답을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점점 이 질문이 강해지면서, 그런데 무슨 답을 들으려고 그게 아니라 어떤 결론으로 우리를 이끌어가는데, 누가 만일 이러면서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결론이 뭐냐? 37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고 하는 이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5가지 질문을 휘몰아치듯이 그렇게. 네. 사실 뭐 답을 듣고 싶지도 않아요. 넉넉히 이긴다. 넉넉히 이긴다는 이 말씀이 사실은 좀 예수 믿는 것 우리가 다 누리고 있습니다만 이긴다는 거 알고 있어요. 근데 자꾸 불안해하니까. 의심하고 걱정하고 때로는 믿지만 그것 어떤 일 때문에 그냥 주저앉고 때로는 포기하고 낙심하고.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것은 확실하게 이긴다는 거예요. 이건 의심할 여지 없이 확실하게 이긴다. 이 표현을 지금 바울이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넉넉히 이긴다는, 확실하게 이긴다는 이 말 속에 어떤 메시지가 있는가?
편의상 세 부분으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넉넉히 이긴다고 하는 이 메시지 속에는요, 이기는데 소중한 것을 결코 잃어버리지 않고 이긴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저런 상처도 또는 때로는 이런저런 아픔도 또 피해도 겪을 때가 있어요. 사는 게 전쟁인데 우리가 흔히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만만치 않죠. 직장 생활도 그렇고 가정 생활도 그렇고 아이들 키우는 문제도 그렇고. 그런데 신앙으로 이긴다, 넉넉히 이긴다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요, 치열하게, 제 아무리 치열하게 싸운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아름다운 것, 소중한 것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싸웠는데 소중한 거 잃어버렸다. 여러분, 이겼어요? 그건 이긴 게 아닙니다. 정말 정말 신앙을 가지고 이긴 사람은요, 아무리 치열하게 싸워도 절대로 소중한 가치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넉넉히 이긴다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요, 그래요, 소중한 것을 결코 잃어버리지 않는다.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지 않고 이긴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넉넉히 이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넉넉히 이긴다는 말은요, 아름다움을 잃어버리지 않고 이긴다는 것입니다. 싸워서 이겼는데 마음이 무너졌어요. 싸워서 이겼는데 마음이 그냥 피폐해졌어요. 그냥 마음이 억세졌습니다. 삐뚤어질 테다. 예, 삐뚤어지고 말았어요. 네. 어떤 추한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죄송한데 그건 이긴 게 아닙니다. 이기긴 이겼는데 마음이 독해졌다? 이겼는데 마음이 삐뚤어졌다? 넉넉히 이긴다는 이 말씀 속에는요, 이기긴 이기되 절대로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신 그 아름다움. 사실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쓰면서 로마서 전체의 그림, 물론 복음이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가치가 있지만, 근데 그 복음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아름답게 살아야 한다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아름다워야 된다. 그런데 이기긴 이겼는데 아름다움을 잃어버렸어요. 죄와 싸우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더 각박해지고 더 독해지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베소 교회, 그게 문제였죠. 얼마나 잘 싸웠는지 몰라요. 진리와 진리를 붙들고 악과 싸워서 이겼어요. 예. 주님의 칭찬을 기대했습니다. 주님, 우리는 말씀 붙들고 악한 이단들 물리치고 진리를 끝까지 수호했습니다. 근데 웬걸 주님 오셔가지고 왜 이렇게 독해졌니? 그렇게 말씀하시죠. 왜 이렇게 냉랭하니?
너희들 처음 가졌던 그 사랑 어디 갔니? 사랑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신앙으로 넉넉히 이기는 사람은요, 아무리 힘들게 싸워도 아름다움을 잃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아름다움을 붙든 이 모습으로 넉넉히 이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할 것은, 넉넉히 이긴다는 이 말씀 속에는요, 싸워 이기면서 영적 진보를 이룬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싸우느라 영적으로 후퇴해버렸습니다. 세상에서 치열하게 산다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직장생활하고 아이들 키우고 여러 가지 섬기고 사역하고, 근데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영적으로는 뒤로 물러가 버렸어요. 시간을 낭비했어요. 또 어느 날 보니까 인생을 낭비했어요. 열심히 싸웠는데 열정이 사라졌어요. 여러분, 이긴 게 아닙니다. 그건 마귀에게 진 것입니다. 신앙의 사람은 열심히 치열하게 하나님 말씀 붙들고 예배하면서 싸우면서 영적으로 진보가 있는 사람. 작년과 올해는 달라야 됩니다. 10년 전보다 지금 달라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이제 질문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 누가 모릅니까? 승리해야 되고 넉넉히 이겨야 되는 것 누가 모릅니까? 근데 그냥 사는 것도 힘들고 살면서 이기는 것도 힘든데 넉넉히까지 어떻게 이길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렇게 이길 수 있습니까? 예, 그 대답이 사람 속에는 없고요, 말씀 속에 있죠. 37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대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우리가 어떻게 이깁니까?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 내 힘이 아니었습니다. 내 힘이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좀 힘을 써서 한번 넉넉히 이겨보라 그러면 이거 힘들 거예요, 사실. 저에게도 그렇습니다. 정 목사, 네가 한번 네 힘으로 이겨봐라. 힘들 거예요. 근데 내 힘이 아니라고 그럽니다. 내 노력이 아니라고 그럽니다. 내 의지가 아니라고 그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오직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느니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5가지의 수사적인 질문으로 오늘 본문이 이제 시작됐는데, 사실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질문은 무슨 답을 얻으려고 하는 건 아니었어요. 어느 한 방향으로 막 어떤 결론을 향해서 막 달려가는데 그 결론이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분명히 말하지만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이 구원의 역사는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힘과 우리의 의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 구원의 역사가 펼쳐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사랑 때문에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아요. 근데 여기에서 그의 어떤 이 휘몰아치는 어떤 이 감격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더 나갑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다음에 더 나가서 두 구절의 말씀을 더 기록하고 있는데요. 한번 우리 38절과 39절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어요. 그 어떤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 무엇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 이야기하고 싶어가지고 바울은 37절에서 마쳐도 되는데 숨도 안 쉬고 두 절을 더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것은 그 어떤 것도 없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내 힘이 아니고 내 능력이 아니고 내 의지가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넉넉히 이긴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절대로 중요한 가치, 하나님 내게 주신 가치, 그 비전, 그 꿈, 하나님의 말씀, 예배, 교제, 이런저런 모임들, 섬기는 일들, 아무리 치열해도 마귀는 그렇게 할 거예요. 이제 좀 내려놓지. 하나님 내게 주신 이 가치들, 이 아름다운 것들, 이 소중한 것들 놓지 않으리라. 이걸 끝까지 붙들고 나가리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결국 넉넉히 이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꼭 붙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넉넉히 이기리라. 그리고 결국은 넉넉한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의 일이 수년 내에 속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더욱 겸손하게 더욱 아름다운 예배자로 하나님만 묵상하며 나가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제1회 극동방송 온라인 부흥회 리바이벌 5인 5색 5명의 목회자가 전하는 강력한 부흥의 메시지 다시 살아나리라. 이 프로그램은 부산극동방송 목회자 자문위원회가 함께했습니다.